존경하는 성남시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신상진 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 노력하시던 언론인 여러분, 오늘 제삼 차 본회의를 끝으로 제이백구십팔 회 제이 차 정례회 일정과 이천이십사 년도 의사 일정을 모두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쳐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과 원활한 의회 운영에 적극 협조해 주신 신상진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성남시의회는 그 어느 때보다 발로 뛰며 소통하는 의정활동을 열정적으로 펼쳐왔습니다. 시민을 위해 미래를 여는 성남시의회를 만들기 위해 삼십사 명 의원 모두가 현장에서 시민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직접 듣고 느끼며 일하는 의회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의회가 아직도 부족함이 있다고 느끼실 것입니다. 올해에 부족했던 부분은 내년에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한결같이 구십이만 성남 시민만 바라보며 시민을 위해 미래를 여는 성남시의회를 만들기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 푸른뱀의 해입니다. 뱀은 예로부터 지혜와 통찰력을 상징해 왔으며 행운과 풍요를 가져다주는 동물로 여겨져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지혜와 변화, 행운과 풍요라는 뱀의 기운을 받아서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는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하고 자신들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지난 십이월 십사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이 국회에서 의결되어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되었고 한덕수 국무총리가 대통령 권한을 대행하게 됩니다. 또한 비상계엄 선포에 따른 검찰의 경, 검찰 및 경찰의 수사가 본격화되는 등 당분간 전국적으로 매우 혼란한 상황이 지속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렇게 혼란한 상황일수록 우리 지방의회 의원들은 지역 현안 및 민생 안정을 위한 각종 정책 등을 다루는 지방의회 의원으로서의 맡은 바 직무를 묵묵히 수행하는 것이야말로 시민을 위한 올바른 역할이라 생각합니다. 최근 중앙정부 및 국회에서 발생되고 있는 일련의 혼란한 상황들을 정쟁의 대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이 혼란한 시기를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의원님들께서는 지혜를 모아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것이 시민들에게 우리 의회 및 의원들에게 바라는 진정한 모습일 거라 생각합니다. 올 한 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며칠 남지 않은 올 한 해 슬프고 힘들었던 일들은 모두 털어버리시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는 새로운 꿈과 희망과 용기를 품으시고 힘찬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행복이 늘 함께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